앱트뉴로사이언스 주주 여러분들, 주가가 삼 퍼센트가 오르고 빠졌는데 도대체 오늘은 왜 올랐을까요? 도대체 오늘은 또 왜 빠졌을까요? 자, 오늘자 테마록을 보게 되면은 이차전지와 소재 부품이 폭등을 했고 리튬 또한 폭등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우리가 보고서를 보게 되면은, 자, 최박사의 보고서 올려드렸죠? 자, 클릭해 보겠습니다. 여기에 클릭. 자, 이렇게 지오릿에너지, 앱트뉴로사이언스 섹터가 뭐가 있습니까? 자, 지역 냉난방 시스템 하나, 이차전지, 리튬 연료전지 하나, 수열 에너지, 그리고 네 번째 코인과 관련된 사업이 있습니다. 이 중에 하나만 얻어 터져도 주가는 얼마까지 올라간다? 자, 개미를 털고 가겠죠? 뭐 이렇게 털고 이렇게 털고 이렇게 털었을 때 아마 목표가는 여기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일 차 목표가, 이 차, 삼 차 자세하게 적어놨으니까 조금 이따 보고서 참고하세요. 그럼 도대체 오늘은 왜 리튬 섹터가 올랐을까요?
중국에서 리튬 현물 가격이 최근 삼 개월 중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리튬 과잉 생산을 조절하기 위해 일부 광산이 생산을 중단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영향을 받은 걸로 풀이되는데요. 밤사이 뉴욕 거래소에서는 앨버말의 주가가 칠 퍼센트 이상 뛰기도 했습니다. 이에 따라 국내 리튬 관련주로도 투심이 쏠렸는데요. 먼저
자, 그럼 이제 이슈가 끝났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매수를 받아봐야겠죠? 그럼 어디가 매도일까요? 자, 그 원리 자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길 바라며, 지금부터 칠월 십팔일 금요일 업데이트된 앱트뉴로사이언스 투자보고서 일 페이지 지분구조부터 펴고 천천히 따라오세요. 이슈와 재료, 매수가, 매도가, 대응 방법과 관련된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전달드리겠습니다. 내가 앱트뉴로사이언스 투자보고서 얻거나 받고 싶은 주주분께서는 앱트 플러스 보고서까지 같이 상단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칠칠칠육 일오일구로 앱트 보고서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상단에 보이는 번호가 외우기 어려우시면 제 거 영상을 내리면 댓글이 있습니다. 이 댓글에 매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이게 화면이 바뀔 겁니다. 혹시 컴퓨터는 안 되니까요. 핸드폰으로 해보세요. 그리고 자, 번호가 안 나시 번호 직접 입력하시면 되고요. 문의사항에 앱트라고 남겨주시고, 자, 소통방 들어오시고 플러스 보고서까지 같이 붙여주셔야지 보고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현재 우리가 지분구조를 부-, 분석할 텐데요. 현재 시총은 이천칠백삼십억입니다. 최대 주주가 에이프로젠인데 십칠 점 이이 퍼센트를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 십일월 이십칠일 날에 십칠 점 이이 퍼센트 그대로 가지고 있고 평균 단가는 천오백 원이었습니다. 자, 유동주의수가 팔십육 점 구 퍼센트, 외국인이 삼 퍼센트가량, 개인과 기관이 육십육 점 구 퍼센트 가지고 있는데 과연 이들의 세력이 누구일까요? 이들의 단가는 과연 얼마일까요? 그래서 분석하기 앞서 자, 엔투텍에서 에이프로젠에 변경되면서 천오백 원, 자, 맞죠? 그리고 현재 평균 단가가 공개되었고 비율 또한 그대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현재 우리가 사 거래 연속으로 매집이 들어오고 있는 이 개인 다계정 프로그램 세력이 순매수 구십이억 원어치를 받고 있고 외국인은 지분이 낮으니까 빼겠습니다. 기관계도 별 동향이 없죠. 그래서 주요 세력은 개인이 맞습니다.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어요. 그럼 현재 개인 세력의 평균 단가가 얼마일까요? 천사백이십구 원입니다. 기관의 평단가 천사백이십사 원, 외국인의 평단가 천사백십이 원입니다. 자, 그럼 현재 우리가 개인 다계정 프로그램 세력으로 봤을 때 천사백이십구 원의 평균 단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이들은 지금 수익권입니까? 손실권입니까?
이것부터 파악에 들어가셔야 돼요. 이 가격 아래다 무조건 매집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수익률 별로 안 좋다면은 무조건 또한 매집하셔야 돼요. 현재 세력은 마이너스 일 점 삼사 퍼센트의 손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세력과 같이 움직이겠죠? 같이 매집을 진행하셔야 됩니다. 그럼 세력이 어떤 패턴을 만들면서 여러분들 지금 위아래로 털고 있습니까? 그리고 이 주가는 어디까지 올라갈까요? 자, 현재 데이터로 분석해 보면은 자, 이 초록선이 신용 잔고를 뜻합니다. 지금 급감을 했죠? 자, 주가는 올라갔는데 현재 지금 신용 잔고 떨어졌다는 것은 많은 수의 우리 주주 여러분들, 바꿔 말하면은 일반 개미들이 이렇게 털렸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럼 우리가 현재 매도해야 됩니까? 매수해야 됩니까? 반대로 생각하셔야 돼요. 신용 잔고가 낮아졌다. 이것은 매수입니다. 자, 특히나 우리가 대차 거래를 봤을 때 현재 급격하게 지금 공매도 잔고가 늘어나고 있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그럼 누가 치고 있고 얼마가 쌓였을까요? 현재 주요 공매도 세력은 메릴린치 세력으로서 현재 이들은 자, 얼마나 계속 치고 있냐. 자, 십팔 일자 자, 사천이백, 사천삼백, 자, 오천육백, 일억, 자, 일억 오천, 오천 이렇게 계속해서 주가의 상승을 억누르고 있습니다. 그럼 현재 남아있는 금액이 얼마일까요? 이 대차잔고 통해서 파악해 볼 수 있는데요. 자, 금액이 약 육십팔억 삼천칠백만 원 정도 현재 지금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것만 지금 해소된다면은 자, 일반적으로 한 오천만, 한 일억 나오죠. 그래서 이것만 다 나올 수 있다면 주가는 이제 막을 길이 없습니다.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럼 차트 들어와서 지금 보시는 건 한 시간봉 차트입니다. 자, 최 박사가 여기 타점을 잡아드렸죠. 자, 어떻게 한다? 자, 이렇게 갈 것이다. 이렇게 갈 것이다 라고 언제 제가 말씀드렸습니까? 자, 지금 보시는 영상은 자, 잠깐만 자, 할게요. 자, 유월 이십오일자 십삼 분 십오 초의 내용입니다. 자, 우리가 채널 공략법이라고 있습니다. 자, 똑같죠 지금? 자, 고점과 고점 이어보세요. 한 번, 두 번, 세 번. 그 다음에 저점을 그대로 이어보겠습니다. 원래 이 주가 어떻게 갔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깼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깼네요. 그럼 현재 위치가 좀 더 자세하게 분석하면 여기입니다. 다시 이렇게 올라오겠네요. 그때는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 그러니까 여기 돌파함 시작가 따라가세요. 그게 제일 편합니다. 천삼백십구 원 돌파함 시작가 따라가세요. 아니면 이렇게 쌍바닥 만들 때 그때 최 박사가 소통방에 매수하세요라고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응 제대로 받으세요. 자, 그래서 최 박사가 자, 앱트뉴로사이언스 정말 많이 리딩을 했습니다. 그래서 삼십 일자를 보게 되면은 자, 어떻게 말했죠, 최 박사가? 자, 날짜까지 확인하겠습니다. 자, 팔백칠십오 분이 입장해 계십니다. 자, 유월 삼십일 날에 아홉 시 일 분 앱트뉴로사이언스 그때 가격이 얼마죠? 천백오십오 원대. 최 박사가 무슨 말 했습니까? 자, 앱트뉴로사이언스 천삼백십구 원 돌파 매수 대기 및 천백오십구 원 돌파 시장가 매수 준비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오백오 분이 보셨고 아홉 시 이 분에 정확하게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최 박사가 이게, 이거 한번 내려볼게요. 자, 이렇게 여러분께 무료로 리딩해 드리고 있습니다. 들어오셔야겠죠, 당연히. 그래서 최 박사가 여러분들께 몇 시 몇 분 몇 초에 어떻게 했습니까? 정확하게 아홉 시 십구, 십육 분에 앱트뉴로사이언스 천백육십삼 원대 시장가 매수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대응시켜 드렸어요. 오백오십육 분이 보셨고 아홉 시 십칠 분에 정확하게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여기 잡아가지고 여기 현재 지금 수익권입니다. 그러면 최 박사 믿고 따라오실 수익이 몇 퍼센트일까요? 굉장히 중요하죠. 천백육십 원을 잡아보겠습니다. 자, 천백육십 원, 천백육십 원. 자, 현재 주가 많이 떨어졌음에도, 자, 잠깐만요. 어, 여기네요. 이십일 점 팔 퍼센트, 이십일 점 팔삼 퍼센트 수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여러분들은 자, 매수가 얼마, 매도가 얼마 이 대응을 받아보셔야겠죠. 자, 소통방 들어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상단의 번호 공일공 칠칠칠육 일오일구로 문자로 두 글자 앱트라고 남겨주시고 소통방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소통방 들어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최 박사는 이걸 어떻게 알았을까요? 자, 지금 영상을 보게 되면은, 자, 최 박사가 잠깐만요. 한번 앱트뉴로사이언스 검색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일부러 아, 지금 보여드리는 거예요. 편집 없이. 아, 이 사람 정말로 리딩을 했구나 라고 느끼셔야 됩니다. 현재 최 박사가 보기에는 쓰리마켓 패턴으로 위아래 털었더라. 그래서 한번 아래로 털고 위로 털었기 때문에 무조건 올라갑니다. 최 박사가 이거 영상 안 틀게요. 너무 길어지니까요. 제가 무조건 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주가 올라가니까요. 얼마까지? 삼천삼백십오 원까지 올라가니까요. 그래서 지금도 사도 됩니다. 그럼 우리가 지금 어떻게 사야 될까요? 자, 그것은 자, leading diagonal 형태를 우리가 분석하면 알 수 있는데요. 자, 더 이상 인증 안 틀겠습니다. 시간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자, 여기를 좀 확대해 볼게요. 자, 주가를 봤을 때, 어, 이거 잠깐만, 이거 옆으로 늘리고요. 그 다음에 이거 좀 줄여보겠습니다. 자, 항상 두 개기 정도 되면 안 되거든요. 자, 이렇게 볼게요. 자, 보겠습니다. 현재 뭐가 보입니까, 지금? 고점과 고점을 이어보세요. 저점과 저점을 이어보세요. 그랬더니 번호를 붙여보겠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이제 육 번 차례인데 얼마 안 남았네요. 최 박사 쓸어 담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도 유효합니다. 지금 매수하시면 돼요. 자, 그럼 매수 가격이 얼마냐? 자, 알려드리겠습니다. 뭐 변한 거 없습니다. 그대, 어, 잠깐만 그대로 갈게요. 자, 천사백사십팔 원부터 천삼백육십구 원까지는 매집입니다. 그래서 현재 가격이 얼마입니까, 지금? 최저점. 최저점이 현재 가격을 보게 되면은 현재, 어, 천삼백구십육 원이네요. 여기 매집한 게 맞습니다. 아, 설령 이렇게 깨면 어떡합니까? 상관없어요. 결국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더라. 이 leading diagonal이란 하락 추세가 끝났을 때 쓰는 용어입니다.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아, 깨면 어떻습니까? 뭐 살짝 트릭을 쓰면서 이렇게 올라올 수 있겠죠. 그러면 주가는 어디까지 올라갈까요? 최 박사가 어제도 말하고 그제도 말하고 한 달 전에도 말하고 정말 많은 분석을 했습니다. 그때 이렇게 갈 것이다. 주가를 한번 이렇게 크게 보겠습니다. 자, 더 이상 인증 안 할게요. 너무 오래 걸리니까요. 인증할 게 한 여섯 개 남았는데요. 너무 길어지니까 죄송합니다. 자, 현재 고점을 찾습니다. 칠천백오십 원이고 저점을 찾습니다. 구백사십사 원이죠. 이 비율을 백으로 봤을 때 주가의 반등은 최소 여기까지 올라갑니다. 자, 삼십팔 점 이 퍼센트 구간인 삼천삼백십오 원, 더 올라가면 육십일 점 팔, 여기까지 올라가는데 최대 사천칠백팔십 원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현재 유출해 봤을 때 여기, 여기가 매도가 맞네요. 자, 그러면은 여기를 분석하고 여기를 분석하고 여기를 분석하면은 우리 합리적으로 가격을 찾을 수가 있어요. 자, 다른 방송과 꽤 다르죠. 원래 이렇게 해야지 돈을 따는 겁니다. 세상에 고-, 뭐 이평선, 오일선이 올라가고 이십일이 올라가고 그걸 전 돈을 따는 사례를 본 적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항상 이런 방송을 신뢰해야 돼요. 고점과 고점을 잇고 저점과 저점이 이었을 때, 자, 내려가죠. 폴링, 모인다, 웨지, 하락세기, 폴링 웨지 패턴입니다. 이 패턴 특징은 가장 긴 파동을 찾습니다. 그대로 되어보세요. 이 빨간 선과 겹치죠? 여기 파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자, 그러면은 자, 또 목이 아픈데요. 자, 최 박사가 또 어떤 걸 보고 있느냐. 자, 어, 잠깐만요. 또 목이 좀 아픈데요. 자, 이렇게 가, 갈 수밖에 없더라. 잠깐 좀 줄여볼게요. 최 박사가 언제부터 말했을까요? 좀 목이 좀 아픕니다. 자, 한번 검색해볼까? 심심한데. 자, 이게, 어, 앱트뉴로사이언스죠. 몇 번을 제가 방송했을까요? 자, 제가 언제 처음 방송했냐면은, 잠깐만요. 자, 좀 컴퓨터 느린데 삼월 십칠일 날 제가 처음 방송했네요. 삼월 십칠일. 거짓말 할 수가 없죠. 그 뒤부터 몇 번을 방송했습니까? 끊임없이 내려가잖아요, 여러분들. 그렇죠? 이게 일 페이지고, 어, 이 페이지네요. 그래서 어찌됐건 한 육십 번 정도는 방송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현재 최 박사가 이렇게 보고 있다 말씀드렸어요. 컵에는 뭐가 담겨있다? 커피가 담겨있다. 위치를 찾아보자. 올라갈 수밖에 없더라. 손잡이를 만들 건데 여기서 손잡이를 만들겠죠? 그럼 대칭만 올라가니까 다음 목표가 어디입니까? 여기라고요, 여기. 한 이천삼백 원, 이천사백 원이 일 차 저항이 될 것이다. 하지만 우리는 주가가 이렇게 오파동 올라가기 때문에 어디까지 끌고 간다? 삼천삼백십오 원까지 끌고 간 게 맞습니다. 그래서 최 박사가, 어, 이렇게 알려드렸죠. 자, 단기 목표가는 여기가 맞고요, 여기가 맞고요, 여기가 맞습니다. 그런데 여기까지 우리 끌고 갈 겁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이것은 제가 소통방에 자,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이렇게 자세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현재 최 박사가 계속해서 이론을 강조합니다. 이것만 여러분들 돈을 딸 수 있어요. 자, 다른 거는 불가능합니다. 자, 기도하는 게 더 빠를 수 있어요. 현재 우리가 차트를 무시하고 돈을 딴 사람은 일시적인 겁니다. 운이 좋아서 딴 겁니다. 결국 다 돈 잃습니다.
현재 우리가 기술적 분석이 하면은 이 포렉스 마스터 패턴이 나오는데요. 자, 현재 이렇게 채널을 긋다가 한번 아래로 깨고 그다음 위로 깼죠. 그러면 이제 주가가 우파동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박스를 쳐요. 자, 마찬가지입니다. 여기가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서 박스를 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명심하세요. 이천사백 원이 왔을 때는 주가 한번 박스를 칠 겁니다. 그리고 다시 잡고 삼천삼백십오 원까지 먹는 거예요. 항상 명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 박사가 또 어디를 대응시켜 줬을까요? 자, 이게 칠월 이일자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뭐 시간 좀 남았으니까 앱트뉴로사이언스 딱 치면은 칠월 이일자께 나옵니다. 이게 언제죠? 이게 수요일, 그러니까 나올 겁니다. 자, 최 박사가 사라고 말씀드렸어요. 왜 올라가니까요. 자, 잠깐만요. 이게 세 시니까 한 시 이십구 분일 겁니다. 어, 여기 있네요. 자, 한 시, 자, 날짜도 안 까먹어요. 아, 한 시 오십오 분 죄송합니다. 자, 여기 이때 주가 폭등하니까 최 박사, 어, 이거 잡으라 그랬을 건데, 이거 제가 이럴 수가 없을 겁니다. 잠깐만요. 자, 그렇죠. 최 박사 깜짝 놀랐습니다. 세상에, 이거 제가 이거 놓칠 리가 없는데. 자, 보겠습니다. 자, 팔, 팔백칠십오 분이 보셨고, 칠월 이일 날에 열한 시 삼십일 분, 자, 천삼백십이 원대 최 박사가 얼마 돌파 시작가 따라가라? 자, 아직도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 천삼백십구 원 돌파 시작가 따라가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때 정확하게 열한 시 삼십일 분에 매수 대기를 알려드렸고요. 그 다음 매수라고 알려줬을 겁니다. 자, 이거 아마 제가 실수로 지우지 않는 한 내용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최 박사가 이렇게 여기 폭등하면은 자, 주가 올라갑니다 하면서 주가가 이제 우리 위치가 어디다? 사파동이다. 더 올라간다 말씀드렸어요. 천이백구십오 원대 알려드렸고요. 자, 더 올라갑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그래서 최 박사가 매수 타점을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어제 실수로 지운 모양이네요. 그래서 어, 이거 지우면 안 되는데, 아, 왜 지웠지 이거를? 아, 제가 못 찾았네요. 죄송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천백오십 원 돌파, 그 다음에 여기 제가 타이밍 알려드렸네요. 자, 뭔가 좀 꼬였는데, 자, 일단, 일단 인증 끝났습니다. 자, 그래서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당일 매수가 얼마, 매도가 얼마 꼭 시황 들으셔가지고 이 타이밍 절대 놓치지 마시고 계좌 복구하고 수익 잘 걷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내가 소통방 들어오고 싶다, 보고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자, 상단의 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칠칠칠육 일오일구로 문자로 앱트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자, 아, 전부 다 번호가 외우기 어려우시면 댓글을 클릭하면 맨 위에 고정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돼요. 혹시라도 안 나오시면 오류기 때문에 번호 입력하시면 되고요. 깔끔하게 소통방 입장, 앱트, 보고서 플러스 보고서까지 남겨주시고요. 아까 보셨지만 최 박사가 아홉 시에 매수하세요 알려드렸는데 갑자기 여러분들 열한 시 분 하나짜리 쓸모없죠. 그래서 매수가, 매도가, 타이밍 관련된 굉장히 중요한 문자 서비스, 이 알림 서비스까지 있으니까요. 혹시 받고 싶으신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자, 내가 앱트라고 소통방 들어오고 더 나아가서 보고서 받고 일 번부터 오 번이라고 잘 숙지하셔가지고 자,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니면 내가 앱트 백 주를 가지고 있고 아, 한 오천 원 이렇게 물려 있습니다. 이렇게 남겨주시면은 가격대별 대응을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 번 가격은 자, 천육 원의 세력이 들어온 애가 있죠. 그 다음에 세력의 평단가가 이천 원대니까 여기 잡아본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삼천삼백십오 원이 목표가니까 여기 잡아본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는 육십일 점 팔 퍼센트 구간으로서 어쩔 수 없이 분할로 손절을 쳐야 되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손실을 최소화하는 방법은 자, 사 번과 오 번 그룹이고 수익은 일 번, 이 번, 삼 번 그룹입니다. 각각의 대응이 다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세하게 가격을 남겨주시면은 자, 일 대일 맞춤별 종목 진단 상담과 더불어서 플러스 매수가 매도가 문자 서비스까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 이만 끝으로 마치겠습니다.